Five, four, three, two, one.
김포 한강 듀클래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영구의 트렌드 핫이슈입니다. 부동산 유동자금이 수익형 부동산 상품으로 불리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아파트를 중심으로 강도 높은 규제를 가하면서 상대적으로 규제가 약한 부동산들의 투자가 집중되고 있다는 건데요. 자세한 이야기 화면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부동산에 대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 저기에 사람들이 모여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정보가 사람들의 발길을 이끌었을지 지금 바로 가볼까요?
경기도 김포시에 위치한 한 모델하우스. 경기가 꽁꽁 얼어붙었다고 하지만 이곳만큼은 활기가 넘칩니다. 바로 지식산업센터 정보를 얻기 위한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입니다. 모형들을 유심히 살펴보는 이분 역시 지식산업센터 분양을 받기 위해 이곳을 찾았다고요.
안녕하세요.
아, 음.
여기는 어떻게 알고 오신 거예요?
아, 요즘 지식산업센터가 주변에 많이 있어서요. 그래서 한번 관심이 있어서 왔어요. 네.
지식산업센터란 동일 건축물의 제조업, 지식산업, 정보통신산업을 하는 회사나 지원시설이 복합적으로 입주할 수 있는 다층형 집합 건축물을 뜻하는데요. 수요가 지속되고 있는 만큼 공급 또한 늘어나고 있습니다. 합리적인 분양가, 세제 혜택까지 받을 수 있다 보니 사람들의 관심이 이어지며 분양하는 곳도 늘고 있다는데요. 투자의 목적을 이루려면 옥석을 가려내는 눈이 필요하겠죠. 실제로 김포에 들어서는 이 지식산업센터 역시 쾌적한 근무 환경을 갖추고 인력 수급이 원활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김포 골드밸리의 약 구백오십오 개 기업체 등 주변 산업단지 배후 수요가 풍부해 분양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십오 층으로 구성된 지식산업센터. 주차장은 법정 대비 약 이백 퍼센트로 넓게 마련했고요. 드라이브인 시스템을 갖춰 차량 이동이 사무실 앞까지 진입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기업 특화 설계로 업무 효율성을 쑥쑥 높일 수 있겠죠? 차별화된 상품성으로 실제 분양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까 열심히 둘러보고 계시던데 어떠셨어요?
네. 드라이브인 공장이 들어가다 보니까 형태도 그렇고 가격적인 측면, 위치 같은 게 괜찮아 보입니다.
화물 적재나 하역을 할 수 있도록 제조업 특화 시스템인 door to door, 드라이브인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요. 또한 업무 공간은 오 점 오 미터의 높은 층고로 만들어 복층 혹은 섹션을 나누는 등 입주기업들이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이곳을 눈여겨보시는 분들한테 조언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현재 부동산 정책에 의해서 시장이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그리고 주택수와 관련하여서 뭐 보유세라든지 세율이 그 증가하고 있죠. 하지만 이 지식산업센터의 경우 나라에서 지원하는 사업이기에 취등록세, 그리고 부동산 재산세, 그리고 법인세까지 감면해주고 있습니다.
저금리 시대 각광받는 수익형 부동산 투자. 지식산업센터의 경우 배후 수요, 입지 등을 충분히 고려해 계약을 진행하는 것 잊지 마세요.
김포가 기다려온 성공 비즈니스의 새로운 기준. 김포 한강 듀클래스.